실제로 저희가 칠월 십 일 그 리박스쿨 관련한 청문회 일자를 어, 여야가 합의해서 증인 채택을 한 바 있습니다. 그런데 참 난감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이 리박스쿨의 핵심 증인인 손효숙 리박스쿨 대표가 전화번호를 계속 바꿔요. 그리고 실제로 리박스쿨 사업장도 폐쇄를 하고요. 그리고 어저께 집으로 송달을 갔지만 송달을 받지 않아요. 저, 저 투명인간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. 그래서 핵심 증인이 없는 리박스쿨 관련해서 손효숙 대표의 어, 증인, 그, 어찌됐든 증인, 저 요구서를, 참석 요구서를 반드시 수령하셔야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 핵심 증인으로 저희가 지난번에 어, 손효숙 대표의 자녀분인 김은총 씨를 뭐 부모, 저 어머니와 딸의 관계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제외시킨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김은총 씨를 추가 증인으로 신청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